아무것도 없다 진짜. 메뉴판 점심시간 지나서 다슬기밖에 안 돼요. 고데기 안 된대요.
약간 얼큰 수제비. 전문점.
음.
뜨거워, 너무 뜨거워. 인스타에 사진 올라갈 뻔했네.
길거리야 어디지? 아, 저쪽으로 가야 되나?
아까 도대체 어디였지?
아,
아, 아까 우리 뒤로 나왔잖아.
어.
뒤로 나왔을 때 있지 않았어?
아, 우리 그때 여기였나? 먹어야 돼. 길빵 해야 돼. 바로 여기다. 바로 길거리야 바로 옆에 다우랑이
들어간다. 나 망.
들어가.
문을 못 열어.
본인만이 할 수 있는 약간.
열고 싶어도 안 돼. 아, 시원해. 우리 숙소.
할머니들
막걸리 어딨어요? 막걸리.
저쪽으로 가.
뭐던데?
그럼 그거 하나 전주 막걸리 하나 사.
아니, 봐봐, 봐봐, 전주막걸 최고인데. 아,
대문 열쇠 아니야 이거?
문을 열어라. 약간 지죽할머니네 그 냄새나.
파리야 뭐야 붙어있는 거 저거?
어디?
저기. 저기 언니 저기.
와, 완전 똥파리. 대왕 똥파리. 빨리 그거 써버려.
아이고, 어디 있어, 목이야.
팔.
아이고.
따다다단딴. 화장실. 여기는 주방으로 가는 길. 가라. 여기는 가라. 아이고, 부딪혔어. 좋아. 이게 이거랑 코 하나, 딸기 하나. 이거 안 돼, 안 돼.
아, 쟁반 갖고 와야 되지 않아요, 아가씨?
쟁반은 설거지 해야 돼.
접시 갖고 가? 접시 갖고 가?
내가 할게.
그래, 그리고
딸기잼이랑 무슨 잼? 무슨 잼이지? 괜찮겠다. 어, 모카! 모카잼. 엄마 이거 먹어봐. 네, 이렇게.
엄마는 그거 4분의 1만 먹을래.
딸기 크림 안에 딸기잼. 전주 한옥마을. 전주 한옥마을.
저기 봐봐, 달.
어디? 아, 저기 있다. 달.
여기 이렇게 올라가는 길 있어. 지금 야경 보려면 가야 돼. 필수 코스야.
여기?
어, 여기 가야 돼.
어? 일로 올라가는 거, 여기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맞겠지?
오목대.
산행이 예정되어 있으면
응?
미리 알려줬어야 되는데, 산행.
What? 여기 뭐 아무것도 없네요? 아, 띠띠.
아, 뭐야, 가이드 제대로 됐어?
뭐야?
아, 이거 불 꺼놨네.
어?
불 꺼놨어.
아, 불 꺼놨네. 매일 그 위에 올라가다. 아, 뭐야. 자, 조심히 내려가요.
다시 간다.
그러니까.
어. 어.
맞는데 지금 너무 어두워서.
아니, 근데 불도 안 켜놨어? 하는 말. 여기 불 켜져 있네.
근데 사진이 야간이 잘 안 나네.
지금 현위치 어딨어? 현위치 어디야?
여기 주차장에서 우리 여기 가고 있는 거 아니야, 우리?
아.
하나 머리 하나 뒤집어 쓰고 싶다.
알았어, 그래서.
와.
땀이 안 떼고.
<laughs> 연꽃이 하나도 안 아, 조금밖에 안 보여.
보여?
꽃이 별로, 원체 별로 없어가지고 뭐가 그냥 엄청 거대하고 많게 나와.
응.
빨리 오세요. 갈 길 멀어요. 빨리 한 바퀴 돌고 가야 돼요. 저 가운데 저기 가봐야 되는데 저기.